야, 구름아, 구름아, 엄마. 아, 파리두두님께서 보내신 나비야 갖고 나왔어요. 나비야. 캐치랑하고 알갱이가 똑같이 생겼어. 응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어머나, 너 왔잖아. 어? 스코티시 폴드. 응? 아, 너 이름이 뭐랬더라? 캔 하나 더 따주고 가야 되겠네. 어? 어머, 구름아, 왜 그렇게 말랐어? 어? 어머나, 세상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유, 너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. 꼬리 그게 뭐야, 얼굴이. 세상에. 이리 와. 어? 이리 와. 이리 와. 캔 줄게. 이리 와. 이리 와. 캔 줄게. 이리 와. 어? 애기야, 캔 줄게. 이리 와. 엄마 늦어서 너랑 이렇게 오랫동안 놀아줄 시간이 없어요. 너무 늦었다, 엄마가. 하다가. 이리 와, 캔 줄게. 이리 와. 세상에, 이쁘네. 가까이 왔어요. 배가 고파서. 진짜 스코티시 폴드네. 아유, 그래, 우리 애기 이쁘네. 우리 애기 배고팠어. 여기다 사료를 주고 갔는데. 어? 이 아저씨는 사료를 주고 가면 뭐해. 주고 가도 안 먹이는데. 조금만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이리 와. 이거 오늘 이거 두 개 따줄게, 두 개. 이리 와. 이거 봐. 오늘 두 개 따줄게. 두 개.
먹어, 괜찮아. 괜찮아, 먹어. 이리 와. 엄마가 하나 더 따주려고 그러잖아. 이리 와. 응? 엄마가 이거 하나 더 따주려고 그러잖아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엄마가 이거 하나 더 따주려고 그러잖아. 두 개 주려고 여기 애들이 많아서 얼른 와서 먹어. 어휴. 이거 바닥에 떨어졌잖아? 떨어진 건 엄마가 주워 갖고 갈게요. 안 떨어진 거 바닥에 떨어진 거 먹지 마세요. 자, 이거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아이고, 세상에 잘 먹네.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 왜 도망을 가? 빨리 얼른 와, 빨리. 얼른 와. 괜찮아. 엄마잖아. 먹어. 먹어. 엄마 물 갖다 줄게. 얼른 먹어. 아우, 미친놈. 먹어. 먹어. 아이고, 너 밖에서 있어가지고 집에 있는 애기들은 아휴, 저 입양 데리고 간다고 하고 입양도 안 데리고 가요. 걔네들은 너보다 컸는데 그렇게 못 크고 있어. 얼른 와. 빨리. 얼른 와. 얼른 오세요. 애기 하나 어디 갔어? 얼른 와. 어, 넌 또 눈이 노랗네. 너는 엄마 닮았구나. 얼른 와. 얼른 와. 얼른 와, 먹어. 그래, 셋이서 같이 먹어. 잘 먹네. 어? 애기 또 어디 갔어, 하나? 어? 먹어.
배고팠어. 애기 어디 갔어? 응? 너 아주 이쁘네. 동산아, 우리 동산이 이쁘게 생겼네. 동산아, 응? 너 잡아가지고 어디 입양 보내야지 안 되겠다. 응? 웬일로 오늘을 도망을 안 가요? 도망 안 가네 오늘 애기가. 애기들이 셋 다. 에휴, 엄마가 밥 주는 거 알아가지고. 애기 또 어디 갔어? 응? 어휴, 어디서 잠을 잤길래 그렇게 새카매. 연탄 창고에서 자나 보다. 응? 구름아, 털이 왜 이렇게 다 빠졌어? 불쌍해라. 응? 먹어. 애기 어디 갔어? 또 하나. 응? 너 말고. 응. 아유, 우리 애기가 도망 안 가네. 도망가지 마. 응? 엄마가 밥 주는 사람이잖아. 도망가지 마. 애기 어디 갔어? 응? 애기 어디 갔어? 애기. 애기 또 하나 어디 갔어? 애기야? 응? 어디 잘못된 거 아니지? 응? 애기야? 응? 우리 애기 왜 안 보여? 응? 어휴, 이렇게 놔뒀구나, 뒤를.